안녕하세요. 미니주토피아입니다. 제가 급하게 뛰어온 이유는요, 이 추운 날씨에 수영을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. 수영복으로 재빨리 갈아입고 가리비를 잡으러 퐁당. 추워. 오늘 업데이트된 신규 아이템 중에 7월에 나왔어야 할 머메이드 울타리 레시피가 오늘 나왔기 때문이에요. 버그 때문에 이제서야 업소를 해줬다는데 해탈한이 좋아하는 가리비를 찾아봅시다. 오, 해탈한 나타났어. 기대 만땅이야. 한 번에 레시피 줄 거지? 노가다를 30분째 3일 동안 수영 중입니다. 제발 이제 좀 주라주라 레시피. Oh yeah, mermaid 레시피. 진주 산호 연잎성게. 얼마나 이쁜지 한번 볼까요? 오, 블링 블링, 핑크핑크. 2월 신규 레시피 머메이드 울타리 완성. 여러분들도 머메이드 레시피 꼭 얻으세요. 그럼 바이요. 좋아요, 구독.